아, 이거이 뭔고 하니 천하잡놈 변강쇠 타령이었다. 강쇠 심사를 보량이며 저강쇠 심사를 보량이며 잘하는 호박에다가 말뚝박기 불 붙는 댔는 기질허기 물에 빠진 놈의 덜미 짚기 제쳐놓은 밥에다가 돌퍼붓기 우물길에다가 똥누기워 정절과부를 모함하기 활 쏘는 양반의 춤팔치기 옹기전에서 말달리기. 아, 이렇게 심술이 못됐다 이 말이지. 그러나 그놈의 색시는 천하일색이라 두 양주 얼싸안고 아 한바탕 노는 길이었다. 얼둥둥 내 사랑아 얼널널 상사지야, 너 생겨나고 나 생겼으니 지나 장삼은 줄육이요 아삼은 백사 오육이로다. 얼널널 상사지야, 너도 젊고 나도 젊어 우리 두 양주 저 젊어 노자 늙어지면 못 노나니로다. 얼널 널 상사지야. 아, 이렇게 한참을 놀았겠다. 그러나 때는 마침 어느 때냐, 동지섣달 설한풍을 당하여 아, 이 변강쇠란 놈이 뗄 것이 없어 산에 나무를 하러 나가는 길이었다. 강쇠란 놈의 거동 봐라, 저 강쇠란 놈의 거동 봐라. 삼십 명 나무꾼 앞세우고 납작지개를 걸머지고 도끼는 가라 꽁무니 차고 쭈룩 넘어간다. 거들거리며 넘어간다. 이 산을 넘고 저 산 넘어 산 돌아 들고 물 돌아 들어 죽림산천을 돌아 들어 원근 산천을 바라보니 오색초목이 구경하다 마주섰다고 향자목이 맞추면은 쪽나무요, 방구 꾸면은 뽕나무요, 일편단심의 노간주. 부처님 전에는 호양목, 양반은 죽어서 괴목나무, 상놈을 불러라 상나무. 십리 절반의 오리나무, 한 다리 절뚝 전나무요, 동치신이 경다로다. 원산은 첩첩 태산은 층층 기암은 주춤에 악수잔잔, 이 골물이 출렁 저 골물이 살살 열에 열 골물이 합수돼. 저 건너 병풍성 마주치니 흐르나니 물결이요, 뒷노나니 고개로구나. 백구편편 강상미요, 낙낙장송은 벽상취라.